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아비코전자, 자, 대웅, 아난티, 파트론 이 네 종목 추천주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모두 다 이 종목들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인 만큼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될 거라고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릴 종목은 이 아비코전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디디알 파이브 움직임과 함께 보면 돼요. 자, 이 수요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 주, 이 주가도 올라간다라고 이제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 건데, 반도체 업황의 영향을 여러분들 많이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현재 이 전성기가 내년이 될 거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주가의 흐름도 내년에 본격적으로 상승 부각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 기대감으로 일단 일 차적으로 오르고, 자, 내년에 전성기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또 매출이 올라가면은 다음 분기에 대해서 실적 기대감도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모두 다 주가에 반영되는 거 언제부터? 올 하반기부터 내년 적어도 상반기까지는 이 중기적인 모멘텀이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아비코전자의 경우 금일 이제 삼 퍼센트대 이제 가량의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제가 볼 때 단기적으로 이 만 팔천 원, 자, 이 구간까지는 나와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혼자 하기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추천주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별도로 갖고 있는 이 대응 리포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종목 거래할 때 중요한 그 포인트까지 잡아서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혼자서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 하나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분명히 큰 도움 될 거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추천주 남겨주시면 제가 이 리포트 바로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바로 이어서 다음 종목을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대웅입니다. 대웅을 좀 여러분들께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회사 이슈에 좀 더 주목을 하시면 됩니다. 자회사로 거론되는 게 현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대웅제약이 있고, 그리고 많이 거론되지 않는 이 대웅바이오가 있습니다. 자, 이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슈가 있죠. 이 당뇨 치료제 관련해서 삼상 임상 이거를 이제 승인 신청을 했다라는 게 있고, 자, 대웅바이오는 또 뭐가 있습니까? 현재 이 씨디엠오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건기식 시장에 진출을 했는데 삼 년 동안 무려 천억의 매출을 달성하는 게 현재 목표로 잡혀 있습니다. 자, 이 대웅바이오 같은 경우는 호실적 기대감 측면으로 실적 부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주가 영향을 크게 받을 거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당뇨 치료제 임상 같은 경우는 현재 신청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 진행 상황이 추가적으로 보도가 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러면 이걸로도 주가는 상승할 거란 얘기예요. 자, 이 두 가지 경우를 모두 다 고려했을 때 이 대웅제약 실적과 이슈를 현재 모두 갖추고 있다. 그리고 이제 최근의 흐름을 보면 이렇게 돈이 들어왔는데 아직까지 이탈된 모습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고작 이 고점을 넘어선 일 차 상승 시도만 있었고 아직 이 차 흐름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만 육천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단기적으로 볼 때 목표가 이 만 구천 원을 넘어서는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보여줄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혼자 하기 버겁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추천주라고 남겨주세요. 자, 혼자서 주식 거래하면서 여러분들 어려움 많이 겪으실 겁니다. 내가 분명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눌림목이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면 꼭 고점인 경우가 너무나도 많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 다 혼자 해서 그런 겁니다. 혼자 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큰 돈으로 하는 기관 외인 같은 세력들은 항상 돈을 벌고 우리들 같은 개미들은 항상 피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카톡방이 있습니다. 자, 이 카톡방이 있는데 여기에서 같이 거래하면 여러분들 혼자가 아니에요. 거래 물량이 우리가 직접 힘을 더 불어넣어 줄 수 있다면 세력 무섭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급등? 꼭 급등 안 먹어도 돼요. 순간의 힘만으로도 충분히 이, 삼 퍼센트 뛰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카톡방 여기서 같이 거래하시면 여러분들 고민 분명히 해결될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추천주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카톡방으로 여러분들 초대해드릴 겁니다. 자, 귀찮게 광고 전화 이런 거 안 드립니다. 그냥 이 카톡방에 여러분들 입장만 하시면 되고요. 편하게 추천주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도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이어서 세 번째 종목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아난티입니다. 아난티를 좀 얘기를 해드릴 건데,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실적 이슈가 있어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무려 백십일 퍼센트 증가를 했다. 어마무시한 겁니다. 근데도 주가는 여전히 바닥에서 기고 있다. 저평가 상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추진하는 이슈도 있죠. 내년부터 우리나라에 놀러오는 이 방한 관광객들 면세 환급이 두 배가 올라간다. 당연히 그럼 어떻게 됐어요? 관광객이 늘어날 겁니다. 그 수혜를 누가 본다? 이 아난티가 볼 거란 얘기예요. 지금 이미 이번 삼 분기만으로도 실적주로 거듭이 난 상황인데 이 실적이 더 늘어날 거로 현재 기대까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각이 언제까지 되냐? 내년 상반기까지는 주가로 최소 일 회 이상은 급등으로 나올 거다. 긍정적으로 봐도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주가가 너무나도 저평가다. 자, 혼자 하기 버겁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추천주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별도로 갖고 있는 이 대응 리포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종목 거래할 때 중요한 포인트 제가 잡아가지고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 하나 받아가시면 분명히 여러분들께 큰 도움 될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제가 이 리포트 여러분들께 바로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릴 종목은 파트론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고객사가 스마트폰 판매가 회복이 될 거라는 전망세가 나오면서 그 수혜를 파트론이 볼 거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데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을 현재 보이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자담배 이슈도 있죠. 이 케이티엔지의 릴에이블, 이 전자담배를 여기서 팔고 있는데 이쪽 실적이 안 좋아요. 자, 그래서 그 부분이 뭐다? 주가를 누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누르고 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미 주가 반영이 끝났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거를 모두 다 끝내버리는 매집 신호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 이슈가 있어가지고 단기적으로 이제 매물 출회의 영향은 있었겠지만 그 부분은 이제 끝났다. 우린 이제 뭘 보면 되냐? 이 고객사 스마트폰 판매 매출의 회복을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언제 반영이 되겠어요? 내년이에요, 내년. 내년 상반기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할 거고, 자, 이 회복이 돼서 공급이 늘어나게 되면 매출이 늘어날 거예요, 이 파트론에. 그럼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실적으로 반영이 되는 거 언제냐? 내년 중순쯤부터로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이렇게 바닥이 있지만 내년 중순까지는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팔천삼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 목표가 구천 원을 넘어주는 모습 한 번 더 보여줄 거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추천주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 거래하면서 분명 어려움 많이들 겪으실 겁니다. 내가 분명 이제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눌림목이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면 그때가 꼭 고점인 경우가 너무나도 많죠. 다 그게 다 여러분들 혼자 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큰 돈으로 하는 기관 외인 같은 세력들은 항상 돈을 벌고 우리들 같은 개미들은 항상 피만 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같이 거래하시면 여러분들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 자, 거래 물량에 우리가 직접 힘을 줄 수 있다면 세력 안 무섭다라는 거예요. 자, 급등 꼭 안 먹어도 됩니다. 순간의 힘만으로도 충분히 이, 삼 퍼센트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카톡방에서 같이 거래하시면 여러분들 고민 분명히 해결될 겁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카톡방 여러분들 초대해드릴 겁니다. 자, 귀찮게 광고 전화 안 해요. 그냥 여러분들 입장만 하시면 되고요. 자, 편하게 추천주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입장하는 거 도움드리도록 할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 종목을 추천주로 좀 말씀해 드렸는데, 자, 아비코전자, 대웅, 아난티, 파트론, 자, 이렇게 네 종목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제 아버지도 항상 고점 거래하다가 손실 보면서 제게 연락을 하십니다. 압니다. 당장 갈 것 같은 종목이 혹하는 거. 그래도 여러분들 한 템포만 느리게 가면 계좌가 바뀔 수 있는데 굳이 추격 매수하면서 따라갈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돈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고, 자, 보시면 알겠지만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안전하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그러면서 급등 가능성도 높다. 제가 약 파는 광고쟁이라면 자, 오늘 상한가 가고 있는 종목들 추천해드렸겠죠. 영상 보시는 분들 분명 제 아버지 어머니 같은 분들이실 텐데 우리 같이 소중한 돈 지켜가자는 겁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추천주 꼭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카톡방 꼭 한번 들어와 보세요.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 돈 벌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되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오백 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